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입니다. 오늘은 토요타 시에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내에 출시된 모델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 탑재한 모델입니다. 어, 유일하게 하이브리드 powertrain만 탑재를 하고 있고요. 지금 시에나를 필두로 한 그 국내 국산 뭐 수입 미니밴이라든지 구입, 국산 미니밴이라든지 수입 미니밴이 상당히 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좀 에스유브이로 좀 어떻게 보면 한정됐던 이 패밀리카가 조금 더 영역을 확대해서 이제 미니밴 차량으로 좀 시선이 좀 많이 좀 넘어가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이제 카니발만 선택지가 있었죠. 국산 차량 가운데서는 카니발만 있었고, 뭐 수입차 중에서도 뭐 시에나 같은 모델, 과거에 이전 모델이 있긴 했지만 아무래도 상품성에서는 조금 뭔가 좀 부족한 점들이 좀 눈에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출시된 혼다 오딧세이라든지 토요타 시에나, 거기다가 현대차의 스타리아까지 최근에 오늘 뭐 영상들이 막 공개가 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 아, 이렇게 미니밴 시장이 또 하나 또 에스유브이에서 또 시선을 돌리는 다른 하나의 또 차, 세그먼트로 어, 많이 요즘에 좀 많은 소비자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은 이 전면 디자인부터 굉장히 좀 인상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사실 어, 미니밴 차량들 많이 볼 수가 있지만 기아 카니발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좀 지루한 이 미니밴의 이미지는 좀 찾아볼 수가 없죠. 또 그 중에서도 이 시에나의 디자인은 상당히 좀 눈에 많이 띕니다. 특히 약간 좀 승용 감각의 이러한 외관 디자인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전면부 후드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앞바퀴를 상당히 좀 앞쪽으로 당긴 모습, 그리고 이제 차량의 후면으로 넘어갔을 때 후면부에 후륜 위쪽에 상당히 좀 볼륨감 있는 이러한 어, 요소를 좀 가지고 있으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이미지까지 미니밴에서 좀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특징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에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 측면이 이 리어, 그러니까 후륜 위쪽이 약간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좀 스포티한 감성을 좀 살리고 있는데요. 사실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게 되면은 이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슬라이딩 도어가 조금 더 바깥으로 열려야 됩니다. 측면부와 좀 멀리 떨어지게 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문을 열어보면요. 자, 지금처럼 상당히 좀 많은 공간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도어를 이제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게도 줄여서 이쪽 이음새 쪽, 베어링 쪽에 가는 좀 부담을 상당히 좀 줄였다고 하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스타일을, 차량의 스타일을 살리면서도 차량에 좀 부담 가지 않는 이러한 기능적인 부분도 해결한, 어, 시에나만의 좀 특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뭐 전면부의 인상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강인하고 스포티한 연-, 인상을 좀 주긴 하죠. 자, 국내 자동차들보다 이 일본 뭐 세단이라든지 에스유브이들도 그렇고 상당히 좀 강한 인상을 보여주는 이 라인을 사용한 이 전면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아랫부분 같은 경우 이 프론트 범퍼 쪽의 형상은, 어, 캠리에서 봤던 이러한 형상을 시에나에서도 유지를 해오고 있고요. 상당히 얇고 날카로운 인상의 이 엘이디 헤드램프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승하는 차량은 이륜구동 모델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 인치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미쉐린 프라이머시 all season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어, 참고로 사륜구동 모델은 이보다 좀 크기가 작은 십칠 인치 타이어를, 어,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좀 편리한 기능이 있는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이 아래쪽에 발을 이렇게 차주게 되면은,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이제 열리는 슬라이딩 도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이제 발을 차서 넣게 되면은 다시 또 문이 닫히는 이러한 기능, 편리한 기능들도 갖추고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좀 벨트 라인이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뭐 좌우로 상당히 넓은 이 글라스 면적이긴 하지만 위아래 조금 높이가 좀 낮은 부분, 좀 이런 부분 때문에 더 외관에서 봤을 때 좀 더 스포티한 인상을 좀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에 고-, 봐보면 이제 Y자 형태의 대형 리어 램프도 볼 수가 있고요. 시에나라는 이름의 로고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리미티드 이 로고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어, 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도 결코 지루하지 않은 굉장히 좀 강인한 인상을 가지고 있는 이 시에나의 후면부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어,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좀 구-, 어, 수입 미니밴을 아마 눈여겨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시에나의 디자인이 상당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한번 실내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에나의 실내 공간 기존 모델 이전 세대 삼 세대 시에나보다 확실히 이 요즘 차 같은 느낌을 많이 받게 됨, 받게 됩니다. 이 세련된 뭐 실내 디자인 구성이라든지 이런 점에 있어서 이전 모델보다 확실히 좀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어 트림에도 위아래로 이, 나눠져 있는 이러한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이제 컵을 지지할 수 있는 부분까지 세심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뭐 후방 view 카메라라든지 여러 가지 버튼들이 위치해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앉아보면요. 어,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좌우 모두 아날로그 계기판입니다. 가운데만 한 사 인치 정도 크기 되는 이 디지털 계기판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어, 왼쪽에는 메뉴 버튼들, 오른쪽에는 주행보조 기능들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기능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시는 화면 같은 경우에 한 구 인치 정도 되는 크기의 이 터치 방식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국산 아틀란 맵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아, 이따가 시승할 때도 말씀, 운-, 주행할 때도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물론 이제, 어, 터치 방식으로 적용, 사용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긴 합니다만, 어, 주행 중에 터치를 해서 목적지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뭐 안전 문제 때문에 이제 터치를 지원하지 않는다, 주행 중에는 사용할 수 없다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있긴 한데, 보통 이제 주행하다 갑자기 목적지를 바꾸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아, 그럴 때 목적지를 바꿀 수 없다는 게 상당히 좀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뭐 안전, 안전과 관련된 부분이 이런 부분들은 좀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좀 개선이 되면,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면, 자, 아래쪽에는 이제 공조장치 버튼들이 나와 있고요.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일 열과 조수석 모두 마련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기어 노브 주변으로 이제 컵홀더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충전하기 위해서는 요 위치에 둘 수도 있지만, 좀 볼 때는 이런 식으로 좀 세워둘 수 있도록 하는 홀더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이 사실 이 위, 위아래로 좀, 좀 잡아주는 턱이 있긴 한데, 음, 그래도 이게 뒤쪽으로 좀 속도, 어, 코너를 돌 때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좀 우려도 들긴 합니다. 자, 기어 노브 주변으로는 이브이 모드 활성화 버튼과 뭐 드라이브 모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에 지금 스포츠 모드, 그 다음에 노멀 모드, 에코 모드 세 가지 모드로 어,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브이 모드, 배터리가 충분히 충전이 된 상황에서는 이브이 모드를 누르게 되면은 전기 모터의 힘만으로 이제 주행이 가능한 이브이 모드인데요. 조금이라도 속도가 내면 이브이 모드가 좀 해제가 되는 부분은 좀 참고하시고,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또 컵홀더가 또 마련되어 있죠. 조금 작은 크기의 컵을 수납할 수 있고, 이런 곳에 물건을 둘 수 있는 부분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armrest 아래쪽으로도 이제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작은 우산이 하나 좀 들어갈 정도의 좀 깊이가 있는 이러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열 공간 같은 경우에 또 하나의 특징이 이 기어 노브가 지금 있는 이 부분이 이전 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어, 운전석과 조수석이 이제 연결되어 있는, 이렇게 뚫려 있는 형태였죠. 그 부분이 전자식 기어 노브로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도 공간이 여유 있게 가져갈 수 있는, 예, 형태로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도 지금 이렇게 물건을 예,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 차량의 조수석 앞쪽이라든지 뭐 센터 콘솔 주변, 그다음 운전석 좌우로 상당히 좀 많은 적재 공간이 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쓰임새가 좋습니다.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미니밴의 큰 장점이기도 하겠죠. 네, 그럼 이 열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발을 넣어서 한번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편리하게 열, 열고 닫을 수 있는 슬라이딩 도어고요. 어, 미니밴이니까 뭐 좌우 모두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시트가 펴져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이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이러한 릴렉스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사륜 모델에는 일반적인 시트만 이제 적용이 되고요. 어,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허벅지, 종아리가 닿는 부분을 길게 늘리고 상당히 좀 각도를 높여서 어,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이 조절 가능한 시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시트 같은 경우에 이 레버를 당겨서 이 종아리 부분에 종아리 부분에 이제 조정을 할 수 있는데요. 뭐 전동식은 아니고 수동으로 모두 이게 접고 펴는 이러한 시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제 앞뒤 슬라이딩이 가능한 부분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이제 시트를 한번 제자리에 맞춰 놓은 상태이고요. 한번 앉아보죠. 어, 지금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 자, 도어, 슬라이딩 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식으로 닫을 수 있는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이 열 시트를 지금 앞에 일 열은 당연히 뭐 제 시트 포지션을 맞춰 놓은 상태이고, 이 열 시트는 한 중간 정도 슬라이딩 한 중간 정도 맞춰 놓은 상태인데도 당연히 이 무릎 공간 정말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은 사실 에스유브이에서는 따라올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죠. 아무리 뭐 공간에 여유가 있는 에스유브이를 하더라도 무릎 공간이 이렇게 넉넉하게 조절할 수는 없습니다. 뭐 슬라이딩 기능이 없으니까요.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게 유에스비 포트 같은 것도 사용할 수 있는 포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자, 이렇게 보시면 리모컨이 있는데요. 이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화면 위쪽에서 볼 수 있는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스마트폰 무선 연결을 통해서도 접속을 할 수가 있고요. 뭐 미라, 미라캐스트를 통해서 뭐 스마트폰의 영상을 본다든지, 아니면 이 아래쪽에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통해서 뭐 영상 매체들을 연결을 해서 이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뒷좌석에 이제 아이들이 앉는 경우라면은 <laughs> 이쪽에서 영상을 틀면서 좀 지루하지 않게 이동할 수 있는 도움이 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음, 옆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컵홀더가 따로 있습니다. 앞쪽에도 이제 컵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긴 했지만 이 옆에도 그물망으로 된 이러한 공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햇빛 가리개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송풍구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이 열에서의 공조장치도 이렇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모두 이제 운전석, 조수석 모두 별도로, 그리고 이 열에서도 다 모두 별도로 조절할 수 있는 포존 에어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이 열 공간을 조금 한번 좁혀 보겠습니다. 한번 삼 열 공간 어디까지 한번 확보를 할 수 있는지, 제가 지금 뭐 성인이 충분히 앉기에 괜찮은 위치까지 이 열을 조절을 했고요. 일로 넘어가는 경우에는 어, 네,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요. 지금 이 열 시트를 충분히 성인이 뭐 한 백팔십 정도 되는 분들도 앉기 괜찮은 위치까지 옮겨놨는데도 지금 무릎 공간이 한 하나 반 정도, 무릎, 어, 주먹이 하나 반 정도 들어가는 공간까지, 머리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 뭐 머리 공간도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가는 이런 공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삼 열 공간도요. 이제 이 열 시트를 어떻게 배치하냐에 따라서 뭐 성인 세 명, 뒤쪽까, 뒤쪽까지 성인 두 명이, 삼 열에도 성인 두 명이 앉기에 굉장히 충분한 공간을 확보했다는 역시나 뭐 미니밴 시에나 하이브리드의 큰 장점. 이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요, 아, 삼 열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컵홀더와 유에스비 포트, 자, C타입과 A타입 하나씩 마련되어 있고, 좀 헤드폰을 어, 결합할 수 있는, 꽂을 수 있는 단자, 그리고 볼륨 조절 단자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자, 그리고 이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 지금 기본적으로 삼 열 시트로 이제 진입을 할 때는 이 열 시트의 요 사이로 진입을 하게 되지만요, 좀 더 편리하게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 열 시트를 좀 이렇게 지금처럼 앞으로 바짝 붙여서 삼 열 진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이 끈을 당기게 되면은 지금처럼, 지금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아래쪽에 시트 아래쪽이 위로 올라가고요. 그래서 앞으로 좀 바짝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트를 조절을 해서 삼 열 진입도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시트 베리션, 베리에이션을 좀 활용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은 트렁크 공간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 열 시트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는 아래쪽에 굉장히 깊은 흡사한 아이들 욕조 <laughs> 크기만한 이러한 수납 공간이 생깁니다. 상당히 여유로운 짐 공간을 좀 확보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 특징이 되겠고요. 이 삼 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레버를 당겨서 이제 접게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레버를 당겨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네, 이런 쪽으로 쭉 이제 밀면 되고요. 지금 제가 한 손에 이제 카메라를 들고서 한 손으로만 좀 작동을 했는데도 뭐 아래쪽으로 넘는 게 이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간단하게 힘을 그렇게 크게 들이지 않아도 쉽게 접을 수가 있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수납한 다음에 이렇게 위쪽에 있는 이제 패널까지 펴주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평평한 이 이 열과 삼 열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바짝 앞으로 좀 붙여놓은 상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평탄화 작업을 한다면 뭐 충분히 지금 넓은 공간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역시나 미니밴은 이렇게 좀 다양한 시트 베리에이션을 통해서 이 넓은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차박하기에도 정말 좋아 보이고요. 자, 많은 분들이 이 삼 열 시트를 접었을 때, 완전 이렇게 수납을 했을 때요, 어, 과속방지턱 같은 것을 지날 때, 뭐 도로에 충격이 있을 때 이것이 좀 움직이지 않나 라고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좀 그런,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앞쪽에 과속방지턱이 있는데요. 자, 한번 넘어 보면요. 아, 지금 제가 뭐 운전하면서 지금 이 뒤쪽을 확인할 수 없으니까 아마 영상을 보고 아마 다시 뭐 자막으로 남겨드릴 텐데요. 좀 들썩하는 움직임이, 소리가 조금 앞에서도 좀 운전하면서도 느껴지기도 합니다. 한번 다시 한번 넘어보죠. 지금 한 시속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고요. 네, 이 상태에서 조금 뒤쪽에 들썩하는 느낌이 다시 한번 느껴지기도 하네요. 과속방지턱 한 번 더.
음, 하지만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삼 열 접어놓은 삼 열 시트가 뭐 들썩거린다든지 소리가 나는 부분을 이렇게 느낄 수는 없습니다. 일상적인 주행에서는요. 하지만 좀 과속방지턱을 뭐, 어, 넘을 때는 뭔가 털썩하는 이런 소리가 뒤쪽에서 들리긴 하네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시에나 하이브리드 한번 주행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출시 전부터 이제 국내 유일의 하이브리드 미니밴이라는 점에서 좀 저도 좀 관심을 갖고 좀 지켜봤는데요. 특히나 이제 주행 성능이 아무래도 더 관심사가 갈 수밖에 없겠죠. 이 시에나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장 큰 이 세일즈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일단 powertrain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어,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가 됩니다. 일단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 같은 경우에 시스템 종합 출력이 이백사십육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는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에 이제 전기 모터가 결합된 이 시스템인데요. 이제 이 점 오 가솔린 엔진이 한 이백 마력 정도의 출력을 발휘하고 전기 모터를 통해서 한 백팔십 마력 정도의 출력을 발휘하는 이 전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가 돼 있긴 한데, 시스템 종합 출력은 이백사십육 마력으로 조금 어느 정도 좀 제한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연비가 되겠죠. 하지만 이 연비뿐만 아니라 차량의 그 response 반응, 뭐 가속할 때의 그 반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좀 덩치가 크고 좀 다소 좀 둔해 보일 수도 있는 이 미니밴 모델이지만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 전기모터의 힘 덕분에 좀 가속을 해보면은 상당히 좀 비교적 그래도 좀 경쾌하게 이렇게 가속을 해 나가는 것을 지금처럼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모습이 그렇게 뭐 민첩하다고 좀 얘기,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긴 하겠지만 그래도 뭐 시내 주행 같은 데서 좀 막힘없이 주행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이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조금 비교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뭐 powertrain이 틀리기도 하고요. 바로 어제 그 현대 스타리아 이 점 이 디젤 모델을 시승을 했었습니다. 뭐 디젤 모델 치고는 뭐 진동이나 소음 부분을 비교적 잘 잡아서 좋은 인상을 받긴 했지만 아무래도 좀 굼뜬 모습이 가장 치명적인 단점으로 좀 지적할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제 가속할 때 급가속을 딱 시-, 정지 상태에서 급가속을 하면 상당히 좀 차량이 좀 굼뜨게 움직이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 시에나 같은 경우에는 꼭 승용 세단을 운전하는 듯한 느낌에 좀 더 가까운 이제 인상을 받게 되는데요. 뭐 가속 페달에 발을 실으면 바로 이제 가속을 하면서 이제 넉넉한 토크까지 좀 느껴지는 이러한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뒷좌석에 이제 사람이 많고 또 아이도, 아이가 타고 있을 때는 뭐 안전 운전 하셔야겠지만 혼자 타고 있을 때 조금은 여유 있게 좀 추월, 추월을 하고 싶은데 이런 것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좀 많이 좀 답답하겠죠. 하지만 시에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그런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속을 해보면 지금처럼 좀 엔진음이 좀 안으로 좀 들어오긴 합니다. 하지만 음색 자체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뭐 지나치게 좀 까랑까랑한 그 음색들을 뭐 다른 그 하이브리드 모델들을 시승할 때는 좀 느끼기도 했었는데, 뭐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 배기량이 그래도 조금 이 점 영 모델보다는 뭐 아니면 일 점 육 뭐 터보 모델보다는 조금 배기량이 높다 보니까 엔진의 음색 자체가 뭐 그렇게 귀를 찌르는 듯한 음색은 아니네요. 좀 가속을 할 때 부담스럽지 않은 음색이 실내로 들이칩니다. 뭐 전반적으로 차음 상태도 비교적 양호합니다. 완전히 뭐 정숙한 차량이다 라고 말하긴 좀 어렵겠지만 한 뭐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로 cruising을 하게 되면은 음, 노면에서 올라오는 좀 진동은 좀 느껴지긴 합니다만 뭐 소음까지 이렇게 크게 느껴질 정도로 정숙성이 심하게 해칠 만한 그러한 부분은 아닙니다. 어, 이 승차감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뭐 미니밴이니까 다소 조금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런 움직임은 있습니다. 상당히 좀 부드러운 승차감 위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또 아무래도 이제 북미 시장을 위한 좀 모델이다 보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이러한 좀 부드러운 세팅에 하체 반응을 이끌어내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요, 다소 조금 여유가 있긴 합니다. 보통 이제 하체 반응이 부드럽게 되면 스티어링 휠의 유격도 좀 크기 마련인데, 그래도 생각보다 유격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나름 그래도 이 스티어링 휠 조향에 따라서 차량의 움직임이 좀 경쾌하게 발휘되는 점도 좀 특징이 되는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움직임에 따라서 좌우에 이게 사, 차량의 좌우 흔들림 같은 경우 조금 부드러운 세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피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cruising 하는 경우에는 상당히 좀 안락하게 주행할 수 있다는 점이 좀 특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열에서 승차감도 사실 이 열에서 지금 <laughs> 운전을 해보고 뭐 동승을 해보지 못해서 좀 그런 부분을 좀 바로 표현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지만 이 열 승차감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이 열은 좀 더 조용할 테니까요. 그런 점에 있어서 편안한 이동에 상당히 좀 도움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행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해서 속도를 맞춰서 주행하는 어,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경고와 함께 차선 유지 기능도 있긴 하지만 차선의 중앙을 굉장히 뭐 예리하게 이렇게 조향해주는 타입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좀 차량이 좀 이동하다가 선을 밟았을 때 다시 안쪽으로 이제 조향을 해주는 그런 정도의 기능으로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볼 수 있는 최신 차선 유지 기능보다는 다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눈에 띄네요. 자, winding road에서도 뭐 차량의 좌우 움직임이 좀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좀 라인을 잘 그리고 움직여주는 모습이 아, 역시 아무래도 좀 오랫동안 이 미니밴을 만들어 온 회사의 이 주행 질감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게 합니다. 거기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가속할 때 부담감이 전혀 없습니다. 좀 엔진음이 크게 좀 들려오긴 하지만 뭐 가속하는 능력은 좋은 것 같고요. 하지만 또 너무 이제 고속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백이십 킬로미터, 백삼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전기 모터가 뭐 더해질 수 있는 힘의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 그 효율성도 떨어지고 동력 성능 부분에서도 좀 아쉬운 부분이 느껴지긴 하지만 일상적인 주행에서 절대, 어, 이렇게 어, 불편함을 느끼고 스트레스 받을 주행은 전혀 뭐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이제 고속 주행을 좀 마치고 이제 시내 주행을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시내 주행에서 더 좀 유리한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전기 모터의 힘을 더 시내 주행에서는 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뭐 백 킬로미터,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로 가속하는 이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전기 모터의 힘을 그냥 계속 끌어다 쓰는 이러한 주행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회생제동을 사용하는 횟수도 아무래도 고속도로에서는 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시내 주행 같은 경우에는 앞차와 거리가 가까워지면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이때 생기는 회생제동 에너지를 배터리에 또 저장하기도 하고, 또 너무 빠른 속도로 주행하지 않다 보니까 이 전기 모드가 활성화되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하이브리드, 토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내 주행할 때 조금 더 많은 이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연비가 이제 처음에 제가 차를 받았을 때 한 십일 정도였고, 이제 조금, 어, 국도로 들어오면서 연비가 십삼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이 정도 미니밴으로서 연비가 지금 복합 연비가 한 십삼 정도만 나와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목적지인 잠실까지 아마 좀 주행을 하면서 이 연비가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시내에 들어와서 좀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연비가 십삼 점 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에요. 이제 시내, 시내에 진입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한 십이 점 후반대를 기록을 하고 있다가 지금 십삼 점 칠까지 올라왔습니다. 아까 처음에 이제 차를 받았을 때는 십일을 기록하고 있다가 이제 잠실을 벗어나서 고속도로까지 올라오기까지 연비가 십사 점 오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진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시내 주행이 많아지게 되면은 확실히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이 연비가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것들이 이렇게 수치상으로도 좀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승을 하다 보니까 조금 급가속하는 상황도 빈번히 발생하는 이러한 주행 상황인데요. 급가속, 급가속이 없는 뭐 일상적인 주행이라면 뭐 복합 연비가 한 십오에서 십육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이 지금 연비 성능을 좀 보여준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이제 엔진과 엔진이 작동할 때가 있고 또 전기 모터의 힘이 더해지는 이런 때가 있는데, 사실 이러한 과정이 운전자의 이 운전 방식에 따라서 계속 순간순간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뭐 다른 하이브리드 시스템, 뭐 현대기아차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물론 뭐 훌륭하긴 하지만 이 오랫동안 정말 이 갈고 닦아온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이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만큼은 정말, 어, 이쪽 분야에 있어서는 정말 좀 최고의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이제 이 시에나에 장착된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는 좀 효율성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가솔린 엔진만 가동할 때 아니면 뭐 전기 모터의 힘이 더해질 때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굉장히 부드럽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뭐 딱히 신경을 쓰지 않으면은 언제 가솔린만 작동되고 뭐 언제 전기 모터가 함께 작동되는지 뭐 엔진 소리로 좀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겠지만 일반 오너분들이 이제 주행을 하시다가 이렇게 느끼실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에 있어서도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모든 상황에서 부드럽게 작동하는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좀 탑재하고 있다. 이것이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좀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분명히 지금의 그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좀 눈을 돌릴 수 있는 자동차들이 굉장히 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바로 얼마 전에 출시된 현대 스타리아도 있고요. 스타리아도 이제 승용 감각을 좀 강조하면서 이제 미니밴 시장까지, 승용 미니밴 시장까지 좀 진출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기존에 독주 체제를 유지하고 있던 카니발도 있고 혼다 오딧세이도 있고요. 유럽의 크로스오버 차량으로도 조금 더 눈을 돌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토요타 시에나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장점, 세일즈 포인트라면 역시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이겠죠. 복합연비 십사 점 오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시내 주행에서의 실연비가 더 좋은 차량인 것은 분명히 좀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시끄럽고 소음이 있는 디젤 powertrain보다는 역시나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연비적인 측면도 좀 장점을 가지고 있고 순간적으로 속도를 높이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좀 답답함 없이 주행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